눔바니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금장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늘 할로윈 스킨 못 먹으면 몇 개 많이 질러 질러고 해봐야 메이밖에 지를 게 없긴 하다. 근데 와, 금장 있어. 금장 윈스턴이라.
메르시. 어, 메르시. 메르시에 메르시.
내가 오히려 딜, 딜러 잡았을 때
아, 메르시 존나 노잼인데.
점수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딜러 잡았을 때 승률이 더 좋더라고. 아, 잠깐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키를 한 명 더 하라고?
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듯이.
자기야, 캐리라.
응. 알았어. 나 맥크리 들었어. 앉아. 승률 봐.
가자.
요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불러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불러.
십, 구십 퍼센트인가 그럴 거. 아이고. 얘 봤. 뒤에 트레.
자기야, 뒤에, 뒤에, 뒤에 트레.
아, 나 캐, 나, 어, 이거 좀, 좀. 빠져, 빠져. 아리가또. 저 어디 있을까?
나 데려가.
빨리 와. 트레 다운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다운. 트레 피따길.
나 올려줘. 아, 씨.
나 까비. 트레 까비.
아직 당신이 필요한
나 이제 불 없다, 자기야.
어.
어, 자기야, 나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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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다운.
와, 저면 지렸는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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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
됐어, 됐어. 민수 일로 와.
어, 힐 좀.
어딨어? 보여, 얼굴 보여, 얼굴.
네,
어, 나 메르시 개 잘하네.
다운.
쏠자, 쏠자, 쏠자.
딱일. 너 잡아.
아, 나, 나, 나 필, 나 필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거점 내가 먹으면 되는 거잖아. 거점 먹자.
자기야, 라인.
그렇지. 메르시랑 메르시랑 라인을
뒤에 라인 좀 봐줘.
다운이야.
물고 있었잖아 나는. <laughs>
아이.
어, 땄어.
아, 나,
여기서 놀고 있었던 거야.
앙키모띠?
겐지가 메르시가 라인 힐해주러 여기까지 온 거지.
힐러 뺐네.
부활하러. 힐이 아니야.
내 마음이야.
야, 씨발. 오, 깜짝이야.
트레 어딨어?
빠졌어. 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 윈스턴 뭐해?
확인 한대.
윈스턴 뒤에 트레 있다고. 뒤에 이 층.
아, 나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. 밀어, 그냥.
화물 안 미냐? 아, 어떤 정크랫 병신. 안 살려. 뒤에 트레. 아, 아파라. 화물 왜 안 붙냐고. 야, 리퍼, 리퍼 왼쪽. 자기야, 리퍼 왼쪽. 왼쪽 구멍.
빨라졌어, 마우스 갑자기.
아 라인 라인 세상에 라인 뒤돌렸는데 뭐하냐 안 때리고. 뒤에 리퍼 뒤돌아서 저러고 있네. 궁 좀 써라 이것들아.
자기야, 트레가 나 본다.
궁 써, 궁 써. 트레 물면.
망치.
아, 나 씨발 잘렸어. 아, 궁 쓰고 잘림. 개짱네. 자기야, 뒤로 빠졌어. 나 데리러 와.
그래, 다운.
<laughs>
윈스턴, 나 데리러 와. 치료해주면. Thank you.
쏠 데가 없는데 다 따로 놀아.
치유의 물결, 가동. 공격력을 올려드리.
나도 빨대 한번 꽂지.
윈스턴 잘렸네. 나 윈스턴 살리고 올까?
다운.
못
와,
살려, 살려.
살리겠다. 못
맥크리 왜 이렇게 아파, 왜 이렇게
살려, 살려, 살려.
살려, 못 살려.
좋아?
못 살려, 못 살린다고.
얘밖에 없어. 아, 나 피 없어.
와, 세상에나 침착하게 쐈다.
빠져, 빠져, 빠져.
음, 거기서 그냥 궁 쓰지, 맥크리.
어디가, 어디가.
나 궁 쓰려고
어, 씨, 윈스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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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.
응? 뒤도는지 알고 있었는데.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 살린다. 아, 나 다운.
때려. 그렇지.
다운, 다운, 다 다운.
한 명 나 데리러 와봐.
아, 씨발, 까비.
예.
아니, 다 어딨어. 다 죽였는데, 진짜.
빨리 와.
기다려봐, 살리러 갈게. 아, 롤롤롤롤. 에이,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자, 살릴래.
살리지 마.
아, 씨발. 아, 리퍼 좀 짜증나.
살렸어야 됐다.
뭐하냐 이거.
빡치게 하지 말고 닥쳐. 가자. 날아.
에이.
날아봐.
아, 또 죽었어. 안 돼. 일단 살리고 가.
야, 말리지 마, 그러면.
정크 살리고 가자. 정크 돌아.
이렇게 살리고.
이 층 먹어, 그냥. 이 층 먹고 있어. 정크 이 층 먹고 있어, 그냥. 오지마. 정면 때리지 말고 이 층 먹어, 정크야.
치유의 물결 가동.
일 조.
너 어딘데?
이 앞에. 이 앞에 있잖아.
아니, 너 말한 거 아니야.
하나니.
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올려줘. 나, 나 좀 올려줘봐.
아니, 이 층 먹으라니까 정크 왜.
줄게. 먹었어, 먹었어. 적금 이,
아, 씨발, 다 어딨어?
이 층.
좀 어, 너 깨졌다. 아, 씨발, 없다.
아, 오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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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바이.
아, 망치.
라인 잡아봐.
살릴 수 있어?
아, 진짜 라인 안
어, 아, 이거 너무 정직하게 들어갔나봐.
살아 숨어있어.
위에서 내려갔어야 돼, 위에서 내려갔어야 되는데.
빠져, 빠져, 빠져.
아, 찹쌀떡한테. 야.
이렇게 들었어?
야, 뭔데?
고마워. 이쁘게 마중 나와 있는 것 봐.
와, 세상에나. 세상에나.
하지도 못하는데 왜 딜로 잡지?
아, 딜러, 딜러 욕심부리고. 어, 야, 씨발, 야, 이 층, 이 층 리퍼. 이 층 리퍼, 리퍼, 자기야, 자기야.
어디, 어디, 안 보여.
아, 씨발.
와, 세상에나.
아.
오지게 빡치네.
아니, 이걸, 저걸 왜 당해? 씨발, 겐지가 시켜낸 게 없냐?
이게 게 없다.
처치.
떨어지면서 쓰는 걸, 야, 위에도 쏘냐? 정, <laughs> 옆에만 쏘는 거 아니었어?
그냥 먹어주지.
어?
나 뒤. 자기야, 뒤로 좀만 빠져봐, 나 데리러.
하...
아, 답도 없다, 진짜.
얘 커플이 답이 없는 것 같은데. 자리야라, 내, 자리야라.
야, 빨리 와봐. 정면 와봐. 윈스턴 같이 가자. 점프하면서.
이렇게 귀찮냐, 이렇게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남은 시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 남은 시간 삼십 초.
또 온다 저거.
모두 함께 싸웁시다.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남은 시간
와, 라인 궁 맞았어.
추가 시간.
궁 써 이것들아! 윈스턴 어디 가냐 윈스턴. 윈스턴 뭐하냐 윈스턴. 빨리 살려 살려 메르시 살려. 메르시 뒤에서 딴 거 하나.
다시.
아, 겐지로 해서 승률이 나쁜 그림은 아닌데 많이 밀었어.
점수 삼 대 영.
존나.
공수 변경.
기본적으로 그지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수비, 수비형 겐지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바스티온? 수비 바스를 한번 해볼까? 수비 바스, 겐지, 위도. 수비 겐지를 할까요? 바스티온 할까요? 응? 어? 뭐 할까?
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。
한조의 웨이에다가.
전투 모드를 준비합니다. 최적의 전략 구성 중.
음. 아, 진짜 애매해. 이거 어떻게. 아나 했고.
이곳에서도 나는 이방인이로군.
아나 하면 뭐 해야 되냐. 투일은 돼야, 투일은 되어야지 그걸 할 거 아니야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투일은 되어야 바스를 꺼내는 거 아닙니까? 원일로 바스 꺼내기 힘들잖아. 아무리 치유가 돼도.
여긴 정말 최악이야. 아수라장으로 만들어버리자.
아닌가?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톨비 어디다 깔았냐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포탑을 깔았는데 아무도 안 맞고.
燃え尽け るかな。
벌써 맞아.
회복된
트레한테 아나 잘렸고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아, 세상에나. 할 만큼 다 한 것 같다 나는. 얘들 다 잘렸잖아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<laughs>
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.
왜 이렇게 잘리는 거요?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아나는 일단 트레한테 물려서 터지는 거고.
손님을 맞이해야겠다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출격 준비.
야, 이게 오히려 에임이 더 잘 맞아.
동시 에임해?
우클릭을 쓰라고? 아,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아. 좌클릭이 우클릭보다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 꼼짝마!
여기도 저기도 힐이 없어. 아, 생각 있는 애들이면 힐러를 하겠는데
영웅은
다시 전장으로.
애들이 뭐 있겠어. 아, 힐러 한 분을 모시고 해야 되나? <laughs> 상대는 투힐에다가 조합이 나쁘지 않아. 트레나 겐지 뭐 디바 뭐.
파라, 작전 개시.
나 힐러들을 잘 끊어주고 있고.
보이지 않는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수리되었다.
시간 다 됐어.
음, 메르시하고. 야, 이 정도 겐지는 내가 실버 겐지긴 하지만 야, 이 정도 나도 하겠는데?
타마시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야, 겐지 씨. 진짜 위치나 포지션 잡는 게 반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와, 겐지 나만 노렸어, 아나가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와, 아까 아나를 좀 괴롭혔더니 저거 실버 하나 맞아?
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.
실버 하나 맞겠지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종료. 점수 삼 대 삼.
<laughs> 이렇게 하는. 어? 아, 뭐 이거 다 잘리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리사까지 하는 거요? 자리야까지? 뭐 할까? 씨, 루시우가 더 낫는 그림이긴 한데. 삼 분 동안 막아야 되잖아. 삼 분 오십 초 동안 못 막을 것 같은데. 삼 분, 삼 분 오십 초 맞는 거잖아. 왜 저렇게 헛소리 하는 거야? 따봉충은 또 뭐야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여기가 딱 내가 바라는 도시야. 모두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잖아.
그러면은 뭐랄까? 빨리 있고 뭐랄까? 메르시를 심해를 할까? 뭐 할 게 없네.
오, 사,
쟨 또 안 움직여.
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빨리는 하나 안 움직여. 빨리 와. 못생긴 애야. 겐지를
제가 돌봐드리죠.
오, 가까이 오시겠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트레이서한테 저렇게 잘릴 게 아닌데. 아, 아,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그냥 겐지를 하는 건데.
최고의 플레이.
아, 겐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거 조금만 더 숙련도 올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 야, 근데 Q를 돌.